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오랜만에 What's in my bag을 하려고 하거든요. 저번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던 짠! 이런 질스튜어트 아이보리 가방인데요. 여기 이렇게 질스튜어트 쪼매나게 로고가 박혀져 있고 이렇게 하트 형식으로 질스튜어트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아몬드 하트 이렇게 박혀 있고요. 되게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숄더백인데요. 이렇게 멜 수도 있고 크로스백도 있긴 있거든요. 저는 보통 숄더백으로 많이 메고 다니는 편이에요. 자, 이제 가방 안에 뭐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방 열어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지퍼 있고 여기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 뭐가 들어있냐면 하나부터 일단은 첫 번째로 이글립스. 저는 일단 점심 먹고 양치를 하기 조금 힘든 편이라서 이글립스 피치 향이거든요. 이거 되게 좋아가지고 점심에 점심 식사하고 딱 챙겨 먹는 약간 사탕 같은 사탕처럼 돼 있는 이런 이글립스입니다. 입냄새 제거용으로 먹고 있어요. 그리고 에어팟. 에어팟은 필수잖아요. 이거는 그냥 블루투스 이어폰이긴 한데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노래 듣기도 하고 뭐 유튜브 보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 출근 카드, 이거를 출근할 때 이거를 띡 찍고 출근하고 있어요. 이렇게. 짠! 조말론 핸드크림인데요. 최근에 샀거든요. 되게 향기도 괜찮고 저는 우드 세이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향기도 좋고 발림성도 괜찮고 이봐요. 차이 나죠? 바른, 바른 쪽, 안 바른 쪽. 되게 발림성도 좋고 향기도 좋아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립밤, 디올 립밤인데요. 이거는 제가 한 거의 세 통째 사용하고 있어요. 요즘 또 가을이니까 입술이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딱 이렇게 발라주면 자연스러운 색상에 향기도 무향인 것 같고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립밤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갑. 이것도 제가 거의 찐 일 년을 쓴 것 같은데 질스튜어트 지갑이거든요. 여기 하트가 있었는데 하트는 질려가지고 저가 떼버렸고, 카드 수납 여섯 장에 여기 지폐 넣을 수 있는, 지폐랑 동전 넣을 수 있는 이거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맨날 주구장창 잘 사용하고 있는 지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울. 거울을 들고 다니네. 마지막으로 거울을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쓰는 쿠션인데 이거는 클리오 쿠션이거든요. 되게 핑크핑크하게 완전 제 스타일이죠. <laughs> 되게 거울도 되게 큼지막하고 이렇게 지속력도 좋고 커버력도 좋아가지고 요즘 잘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저의 별거 없는 What's my, What's in my bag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제 또 수술하러 가거든요. 일단 피 수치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수술이 조금 한 일주일 연기됐어요. 그래서 십이월 일일에 일단 모야모야 왼쪽 수술하고, 또 제가 또 발목을 다쳐가지고 이번 주에 일단 입원해서 엠알아이 한 번 더 찍어보고 수술 여부는